그니까 말이야. 아이, 나 팀 레드로 해주세요.
네가 그렇게 그 저기 kcl 하고 싶으면 kcl 대가리한테 가서 Can I join team? 이렇게 말해봐.
<clears throat> 여기서 대장이 누굴까? 아이, kcl 중에서.
kcl 안티 뭐식일걸? 어, 야, 소 왔는데? 소야 미안하다. 이거 중천 불가다.
뭐라고 말하라고요?
기병이라고요?
Can I join team? 루이스니, 아니 그
잠시만요. 말 타면서 총 쏘는 건 내가 저기 기다렸다가 쏘는 게 짱이거든요.
말 타면서 총을?
님들 나가지 마요. 그니까. 뭐 하는 거야 쟤네? 뭐해 쟤네? 얘 왼쪽에 한 명 있는데? 일단은 가장 봐야 될 게 왼쪽에 있는 애밖에 없네요. 그럼. 어, 야, 핑 왜 이래? 요. 엎드려 총 맞잖아. 나 핑 4000인데. 쟤네 홍이포 쏜다. 야, 왼쪽 잡자, 쟤. 야, 쟤 잡자. 루이스.
몰라. 원래 저게 서양 거잖아.
야, 다시 가, 다시 거기로 가. 다시 거기로 가. 됐으니까 다시 빨리 저기로 가.
뭐야, 쟤 말 타고 있는 거야? 말 타고 있는데 몇 명은? 지제가 예전에 썼던 전술 써볼까요? 옆으로 삥 돌아가지고 저기 돌아 그냥 저. 쟤네는 머스킷만 쓸 줄 알지 홍이포는 쓸 줄 몰라.
에이, 서양군이.
쏘는 건 어영대장이 하겠죠.
음.
그거야? 아니야, 걔네 그거야. GC 머시기야 거기. 다른 그룹이야. 님들 물 빠지면 뒤져요. 다리로 건너오세요. 어후.
무지개랜드. 내 팀을 레드로 바꿔주어라.
왜 여기 쟤네가 된대요?
일단 바꿔주어라.
어허이.
아예 빠지면 죽는다니까.
님들
빠지면 죽는다는데 왜 빠져본다 그래.
당상관 입장에서 님들이 하는 채팅 보면 얼마나 빡치는지 알아요?
크크? 어우.
어우, 야, 무빙 치면서 와. 실버 박스. 뭐야, 피 안 달았네 별로 뭐. 야, 쟤네 보지마. 그냥 빨리 달려. 봐봐, 이 나대지 말라고. 뭐 여기서 맞추잖아, 말 타면서.
말 타면서 점프샷?
아니, 그냥 말 타면서 그냥 쏜다니깐요. 근데 이 거리에서 맞잖아. 친구가 들어왔다고. 애들 온다, 애들아 대기해라 여기서.
대포 상자가 이건가?
그래 그래 그래. 자, 무조건 님들은 나 따라다니세요.
아우.
근데 말 타면서 저걸 하는 걸 어떻게 잡아? 몰라, 여튼 우리보단 빨라. 아, 그래서 핑 2000이거든? 어디? 쟤 누구야?
아, 실수로 대포 들었는데 어쩌지?
야, 수호야, 나 걔 이름 말해봐. 쟤 누구냐?
언니 해우장.
아, 진짜. 금이형 같은 기병들은 상대할 수가 있단 말이죠, 우리가. 근데 저런 것들 어떻게 상대해야 돼? 말 타면서 총을 쏘잖아. 그딴 머스켓으로. 염병할. BJ가 말한 것 중에 이런 게 있죠. 근접으로 유도하라. 뭐, 애들이 들어와? 일단 들어와 봐봐.
대포 쏜다!
야, 퍼져! 흩어져!
근데 조준을 못해, 얘네들이.
그치? 혹시 모르니까.
딱 장전 다 끝냈거든요?
우이씨!
쐈어. 내가 넣어주고 있다, 이 말이야. 내가 KC를 도와주고 있어.
관전자가요?
너? 쟤네가 그거 들 수가 없잖아요. 그거.
받을 수 있지 않나?
라운드샷.
오호.
그래서 내가
오, 온다, 얘들아. 우린 여기서, 우리 여기서 다 뒤질 거다. 오케이? 야, 여기서 대기해. 야, 대가리 내밀지 마. 야, 대가리 내밀지 말고 아래 내려와. 에스키도 온다. 야, 무빙 쳐, 무빙 쳐, 무빙 쳐.
무빙쳐. 무빙치라고.
됐어, 어영대장 잡았어, 어영대장 잡았어. 말, 얘들아, 말 쏴라, 말.
탄약상자 드릴까요?
오케이? 말 한 방이다. 애들 한 방 더 하겠어? 야, 야, 비켜, 비켜. 이 누구야? 이 개노답, 뭐야, 얘. 아우, 핑 왜 이래, 이게. 오케이, 님들 이거 다,
외국분들은 라인 배틀을 생각했을 거야.
정리하고, 이번 장전 끝나고 앞으로 돌격하세요. 나 핑 때문에 저기가 안 된다. Oh, yeah. Oh, shit, the fuck, man. 말 잡았어. 야, 조민준, 너 가서 오른쪽에 있는 애 잡아. 내 말 내가 죽여놨어. 아니, 나 핑 왜 이래.
내가 마시멜로우 줄 사람.
야, 얘네 온다, 온다, 얘들 온다. 뭐야? 님들 이거 뭐예요?
오우, 씨, 실수로 떨어졌어.
아, 게임이 계속 멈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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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핑 왜 이래?
무관 재밌나요?
하지마, 하지마. 그럼 하지마. 말이 안 맞잖아.
뭐야, 끝난 거냐?
오, 스폰서 싸운다, 빨리.
사상자 한, 사상자 한 명. 사상. 에? 어, 병. 뭐 하는 거야?
더 많이 읽어, 사람들. 읽으라 해도.
예. 예, 가세요.
아, 이거 남기기로 했는데.
어우. 님은 내가 코브라 다니는 거 다 알고 있거든요.
응? 무지개 코브라 다닌다고?
아니, 온유장제.
근데 코브라가 서북이랑 많이 싸우나요?
어우, 병. 어우, 실친인데 뭐에 왜 싸워?
아하.
아추엔이랑 저기랑 실친. 야,
코브라 유명하죠.
내 친구가 거기 두목이, 여튼. 끝난 거 같네요. 나가, 이놈들아. 나가.